뉘른베르크 전범 재판 팔십 주년 정의 국제법, 그리고 역사의 무게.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 이십일 제이 차 세계대전의 폐허 속에서 국제군사재판이 독일 뉘른베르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뉘른베르크 재판은 단순한 전범 처벌을 넘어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대량 학살과 침략, 전쟁의 책임 소재를 국가가 아닌 개인에게 물은 최초의 시도였습니다. 재판 팔십 주년을 맞는 오늘날 이 재판의 유산은 여전히 국제법의 근간을 이루며 보편적 정의 실현이라는 인류의 염원을 대변하고 있다 하겠습니다. 국제형사법의 탄생. 뉘른베르크 재판은 이전까지 존재하지 않았던 다국적 군사법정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미국, 영국, 소련, 프랑스 네 개국이 공동으로 주재하며 정치 지도자와 군사 지휘관을 처벌했는데, 이는 국가의 명령을 넘어 개인의 행위가 국제범죄로 규정될 수 있다는 새로운 원칙을 세운 사건이었습니다. 뉘른베르크 원칙은 오늘날 국제형사재판소 아이씨씨와 각국의 국제형사법 적용의 기초가 되었습니다. 뉘른베르크 재판의 가장 혁신적인 측면은 세 가지 새로운 범죄 개념을 국제법에 도입했다는 점입니다. 바로 평화에 대한 죄, 전쟁 범죄, 그리고 인도주의에 대한 죄입니다. 특히 인도주의에 대한 죄는 특정 민족이나 집단에 대한 광범위하고 체계적인 공격을 범죄로 규정함으로써 국가의 주권 뒤에 숨어 자행된 잔혹행위의 국제사법의 심판을 허용하는 결정적인 선례를 남겼습니다. 이로써 홀로코스트와 같은 인류의 가장 어두운 단면에 대해 법적 책임을 부과할 수 있는 토대가 마련된 것입니다. 전범 기소와 법적 선례. 이 재판이 남긴 가장 중요한 유산은 뉘른베르크 원칙으로 요약됩니다. 이 원칙들은 이후 유엔에 의해 채택되며 상관의 명령은 면책 사유가 될 수 없다는 원칙과 국제법상 범죄를 저지른 개인은 그 행위에 대해 책임을 진다는 대전제를 확립했습니다. 이는 유고슬라비아 국제형사재판소와 르완다 국제형사재판소를 거쳐 이천이 년 설립된 국제형사재판소에 이르기까지 현대 국제형사법 체계의 근본적인 기둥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뉘른베르크 전범 재판에는 스물두 명의 핵심 전범이 기소됐고 열두 명에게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후속 재판을 포함하면 총 열세 개 재판, 이백여 명이 넘는 피고인들이 법적 책임을 물었습니다. 이러한 대규모 기소는 국제법의 실제 적용 가능성을 보여준 최초 사례로 평가된다. 현대 재판과 뉘른베르크의 연속성. 뉘른베르크의 법적 원칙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적용되고 있습니다. 독일 코블렌츠 고등법원에서는 최근 시리아 전쟁 범죄 관련 사건에서 해외에서 발생한 인권 침해를 인류에 대한 범죄로 기소하고 종신형을 선고했다. 이는 뉘른베르크 재판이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닌 현대 국제법 실천의 시작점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실은 여전히 복잡합니다. 국제사회에서 정치 지도자를 법정에 세우는 일은 외교적 안보적 이해관계와 얽혀 있으며 아이씨씨 가입 여부, 국가주권 문제 등으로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즉 뉘른베르크가 열어놓은 길은 분명하지만 모든 전범이 국제법적 책임을 지는 것은 아직 요원하다 하겠습니다.
뉘른베르크 재판의 의미. 뉘른베르크 재판은 단순한 전범 처벌이 아니라 국제사회가 법이 존재한다면 누구도 면책될 수 없다는 원칙을 처음 입증한 사건이었습니다. 이 재판은 법적 구속력을 넘어 인류 보편의 도덕적 양심과 정의 기준을 확립한 이정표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국제 질서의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팔십 년이 지난 지금도 뉘른베르크 재판은 국제정의 실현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당시 법정에서 세워진 원칙과 경험은 오늘날 전쟁범죄와 인권침해를 국제사회가 다루는 기준이 되었고, 앞으로도 국제사회가 평화와 정의를 실현하는 과정에서 핵심적 지침으로 작용할 것입니다.